우리의 믿음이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, 도무지 해석할 수도 해결할 수도 없는 고통 속에서도 그동안 내가 믿어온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겁니다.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. 저는 제가 믿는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지킬 것을 믿습니다. 저는요, 또 병들 거고요. 저는 또 아픔 속에서 좌절할 거예요. 제 삶엔, 제 가족에겐, 저희 자녀에겐, 제가 아무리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라도 아픔이 분명히 찾아올 거예요. 그리고 우리는 다 죽을 거예요. 그래도 우리는 다시 일어날 겁니다. 그리고 그분의 얼굴을 우리는 볼 겁니다. 그러면 모든 고통, 이 아픔이 설명해 주시지 않아도 마치 놀이동산에서 엄마를 잃어버렸던 아이가 엄마의 얼굴을 보고 만족할 수 있듯 우리는 하나님을 만족하며 영원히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.